안녕하세요, 지미입니다. 어, 제가 다시 특별한 제품이 또 와가지고 이렇게 카메라 앞에 섰습니다. 십이월 일일부터 삼십일일까지 하이마트에서 구글홈 미니를 삼만 원에 판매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제가 구매해봤습니다. 어, 사전에 먼저 하나를 구매해서 사용하고 있는데 쓰다 보니까 너무 좋아서 제가 하나 더 구매해봤습니다. 어떤 제품인지 한번 이번에 같이 언박싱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위로 한번. 아, 뭐 뽁뽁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멋있죠? 네, 정말 깔끔하게 생겼는데요. 저는 이제 첫 번째로는 이제 블랙을 샀는데 이번에는 이제 실버, 어, 그레이, 그레이 제품을 구매했어요. 구글 홈 미니로는 유튜브나 넷플릭스 그리고 구글 크롬캐스터 제가 구매했었죠. 그리고 필립스 휴, 그리고 와이티엔, 에스비에스, 연합뉴스 등등을 이제 컨트롤, 뭐 음성인식으로 불러낼 수 있다고 합니다. 그 외에도 여러 가지 아이오티 제품들과 호환을 할 수 있게, 연동할 수 있게 되어 있죠. 역시 언박싱은 가위로 해야 되겠죠? 칼이 없어가지고 있었는데 어디 갔는지 모르겠어요. 작지만 놀라운 능력을 가진 헤이 구글이란 말로 시작하라는 말이 나와 있어요. 이제 언박싱 하는 시죠. 한번 뜯어볼게요. 뜯어봤습니다. 오, 구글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열어보면 제품이 있고요. 그 다음 박스가 있고, 뭐 간단한 설명서들, 선이 있습니다. 충전선. 선은 뭐 이렇게 생겼고요. 네, 오 핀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색상은 그레이색인데 정말 정말 이쁜 것 같아요. 그레이 제품이 이렇게 있죠. 정말 이쁘죠. 그리고 여기가 이제 충전 포트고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마이크를, 음성 인식을 하는 마이크를 끌 수도 있고 켤 수도 있게 되어 있습니다. 아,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그러면 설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글 홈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시작하려면 스마트폰이나 태블릿에 구글 홈 앱을 다운로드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당신의 구글 어시스턴트입니다. 구글 홈 앱에서 구글 어시스턴트로 무엇을 할 수 있는지 자세히 알아보세요.
오케이 구글, 소리 오십 퍼센트로 줄여줘. 오케이 구글, 안녕.
반가워요, 지미님.
오케이 구글, 안방 전등 켜줘.
네, 안방전등 전원을 켤게요.
오케이 구글, 안방 전등 꺼줘.
네, 안방전등 전원을 끕니다.
오케이 구글, 이제 잘래.
알람 시간을 언제로 설정할까요?
아침 일곱 시 반.
네, 내일 오전 일곱 시 삼십 분 알람이 설정되었습니다.
네, 이렇게 한번 설치해봤습니다. 설치가 그렇게 어렵지는 않은 것 같아요. 어, 구글홈 어플을 사용해서 시키는 대로 바로 시작하면 처음 설치하시는 분들 역시 금방 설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여러 가지 장점과 단점이 있는 제품인데요. 장점이 훨씬 더 많은 제품인 것 같습니다. 구글홈 미니는, 어, 정말 반응 속도가 정말 빨랐고요. 제가 카카오 미니를 사용하고 있는데 카카오 미니에 비해서 음성 인식이 정말 좋았습니다. 그리고 역시 카카오 미니에 비해서 호환하는 그런 여러 가지 제품들이 훨씬 많기 때문에, 음, 구글홈 미니를 조금 더 많이 사용하지 않을까 시-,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디자인도 정말 이쁘고 음질도 꽤 좋습니다. 그래서 음, 지금 혹시 구매하실 생각이 있으시다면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하고 있는 하이마트 행사에 참여하셔서 삼만 원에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간단하게 이렇게 영상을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에 또 좋은 제품 있거나 좀 재밌는 제품 있으면 또 포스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